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세경트럭입니다. 뒤에 이제 보이시는 차량 안내해 드리려고 나왔고요. 아침이라 여기 햇빛이 좀 이쪽에 있어가지고 좀 인상 쓰는 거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뒤에 보이시는 차량은 이제 육이오 초장축 차량이신데요. 공일 년 주행거리 이십사만 칠천 킬로미터를 탄 차량입니다. 어, 아무래도 주행거리가 좀 강점인 차량이죠. 아무래도 공일 년식이고 하다 보니 이제 뭐 어느 정도 감가된 부분이 있을 거고, 거기에 이제 실주행 거리이기 때문에 어, 엔진의 부하가 적기 때문에 아무래도 뭐 소모품들이 어쩔 수 없겠지만 그래도 엔진 컨디션 나쁘지 않은 그런 차량, 예, 안내해 드리려고 나왔습니다. 예, 육이오 초장축 차량이시고요. 저감장치도 달려있는 차량입니다. 그래서 바로 운행 가능하시고, 뭐 이렇게 전에 이제 쓰시던 분이 뭐 다른 거 용도나 뭐 이런 게 아니라 화물 용도로 쓰셨기 때문에 어 뭐 보강이나 이런 건 따로 돼 있진 않아요. 근데 이제 차량 상태가 너무 괜찮고, 어 엔진 상태가 너무 괜찮아서 이렇게 안내 드리는 거니까, 예, 궁금하신 점, 예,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쪽으로 한번 둘러보실게요.
세경트럭 중고화 및 특장 참여 임매매 최저가 판매 최고가 매입 이익보다 인연을 중시하는 세경트럭 세경트럭.
네, 타이어도 예, 교체를 해놔가지고 예, 굉장히 많은 남은 상태, 한 구십 퍼센트 상태 남아 있고요. 뭐 도색도 저희가 깔끔하게 진행을 해놓은 상태라 뭐 이렇게 전반적으로 컨디션, 바닥 철판도 깔려 있기 때문에 어, 바로 이용 가능하신 예, 그런 차량입니다. 뒷타이어도 간지 얼마 안 돼서 지금 구십 퍼센트 이상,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상태고요. 요즘에는 뭐 아무래도 다 적재 공간이 커야 되고 넓어야 되고 실는 짐이 이제 많아야지 이제 유리하시기 때문에 뭐 초장축들이 그렇게 인기가 많진 않지만 그래도 이제 특수 용도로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예, 이용하시기 좋은 가성비 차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네, 세차도 이렇게 말끔하게 해서 상품화된 예, 차량이시니까요. 내부도 간단하게 좀 보여드릴게요, 그냥. 네, 이렇게 보신 차량, 안내해드린 차량 다시 한번 내용 정리해드리면 공일 년 이십사만 칠천 킬로미터를 탄 육이오 초장축 카고 트럭입니다. 어, 저감장치 달려 있고요. 편안하게 이백이십오 마력이시니까 네, 뭐 편안하게 뭐 필요하신 분들, 뭐 가격이 궁금하신 분들 편안하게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